대인기피증이 있는 분이 사연을 보내주신 겁니다. 대인기피증이 있고요. 이근영님께서는 스물아홉 살, 남의 눈치를 보고 피해의식이 있어서 어, 여덟 살 때부터 틱장애가 있고요. 최근 심리상담을 받기도 했고 그나마 많이 좋아졌지만 아직 남아있습니다. 현실에 나 자신에 대한 불만이 있습니다. 내가 한 말과 행동이 공격받지 않을까 불편하고 경계심이 항상 듭니다. 대인기피증, 이걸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요, 채환님? 겁 많은 천성이라 받아들이지도 않고 계속 힘듭니다. 라고 해주셨고요. 자, 우리 진희주님께서도 비슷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사십칠 세 여성입니다. 이분은 상처가 참 많아요. 바닷가가 있는 작은 마을에 태어났고 육남매 중에 셋째로 태어났고요. 어릴 적에 어, 친오빠가 어, 언니의 몸을 건드리는 바람에 힘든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가족이 참 힘들었고요. 언니는 커서 결혼도 했지만 행복하지 못한 결혼 생활을 했습니다. 오빠는 어, 뭐 다른 언니와 또래 친구들도 그렇게 건드리고 그 저는 그 부끄러움에 당시 학교 생활을 못할 정도였습니다. 저희 어촌 마을에 소문이 다 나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빠가 많이 미웠고요. 하지만 저는 다행히 성실하고 마음 좋은 남편을 만났습니다. 아, 저희 친정도 이해해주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많이 도와줬고요. 아들도 착하게 잘 커주었습니다. 아이들도. 근데 제가 문제예요. 순탄치 못했던 어린 시절이 계속 생각이 나서 친구들이 나를 욕하는 것 같아요. 뭐 동창회나 모임을 가다 보면 어, 사람들을 만날 때 보면 제가 절도 하고 심호흡도 하고 어, 어, 심호흡을 하고 어, 그리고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어, 소화도 안 되고 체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고향이나 저의 어린 시절을 혹시나 이렇게 물어볼까봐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들고요. 대인기피증이 생겨서 다른 사람들과 만나는 것조차도 싫습니다. 근데 억지로 또 밝은 척 연기를 하는 내 모습도 어, 보게 되고요. 나의 이 힘들었던 잠재의식을 고치고 싶어요. 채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음, 이제 그, 아, 제가 일단 두 가지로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분 다 이제 대인기피증, 그리고 한 분은, 어, 그 가족과 그 어머니의 젊었을 때 상황, 가족에 대한 불편함과 많이 싸우고 힘들었던 것에 대해서 내 무의식 속에 있는 힘든 점들.
그리고 또 한 분은 어, 오빠에 대한 불편한 과거, 어, 작은 어촌 마을이었지만 다 소문이 날 정도로 그 오빠의 어, 바르지 못했던 부정적인 행동들에 대한 어, 힘들었던 마음, 이 두 가지를 함께 가지고 있는 어, 이 두 분에 대한 대인기피증으로 어, 지금까지 병을 키워온 이런 상황입니다. 자, 이게 이제, 이제 두 분 다 어찌 보면은 가족으로 피해를 받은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먼저 이제 그 두 번째, 첫 번째 다 같이 연결된 건데, 특히 우리 두 번째 분은 어, 이제 여성으로서 오빠가 이제 마을이라든가 주변의 친구들한테 그런 존재감으로 보여진 그런 세상에 대한 힘든 점들이 그대로 마음속에 어린 마음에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어디 가서 말할 수도 없고 자신의 친오빠가 그런 행동도 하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어, 살아왔으니까 어찌 보면은 오빠에 대한 불편한 마음이 어릴 때 그 상처로 그대로 오랫동안 남아 있습니다. 엄마에 대한 마음도 그렇고 모든 가족에 대한 마음들이 이 마음속에 남아있죠. 특히 오빠는 이렇게 생각해서 짐승만도 못한 인간 오빠, 어찌 그렇게 가족들을 이렇게 유린하고 이런 그런 환경 속에 살아다 보니까 가족들이나 동네에서나 친구들이나 이 어린 시절에 그 오빠와 같이 사는 자신의 마음과 무의식은 그대로 닫혀서 모든 사람들에게 대인들을 기피하게 됩니다. 내 무의식 속에 너무나 힘든 것들로 자리 잡아 있죠. 이게 치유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어디 상처가 나면은 이걸 딱지가 일고 소독을 하고 피가 나면 이걸 고칠 수가 있는데, 이 어릴 때 마음은, 마음의 상처는 표시가 나지 않기 때문에 밝힐 수가 없어요. 볼 수도 없고. 근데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내 마음에. 이게 이제 오십 세가 됐지만 어린 시절 그때 마음의 상처가 아직까지 더 커집니다. 이게 나이가 갈수록 더 커져요. 사라지는 게 아니라. 마음의 상처는 그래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세요. 계속해서 그런 마음으로 함께하고 있는데 내가 어찌 행복한 삶을 살겠습니까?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죠. 항상 힘들고 불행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냐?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걸 이제 곰곰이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그 오빠의 미워하는 오빠가 우리 집안을 힘들게 하고 망쳤다라는 그 생각을 바꿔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생각을 놓아버리지 않으면 지금 계속 힘들어져요. 우리 희주님은 계속 힘듭니다. 평생. 오빠에 대한 원망이 그대로 내 마음의 가족이기 때문에, 오빠를 원망했기 때문에 그런 가족의 한 핏줄인 나도 원망하게 돼요. 나는 그대로 가족을 잘 꾸며서 좋은 남편 만나서 그래도 잘 살고 있지만 마음의 상처는 치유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내 마음을 치유하려면 오빠가 그런 환경에서 자랐지만, 오빠가 그런 짐승 같은 짓은 했지만 오빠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요. 이게 너무 힘든 과정이죠. 어떻게 오빠를 이해해요, 채환님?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오빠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나는 오빠가 불쌍한데요, 지금. 오빠가, 오빠가 그렇게 어릴 때부터 그런 마음이 일어나고 이상한 정신적으로 불안하고 정신적인 장애를 일으킬 만큼 그런 성적인 것에 계속 다가가는 그런 마음은 장애입니다. 성충동 장애예요. 그건 오빠가, 오빠도 그 무의식 속에서 집단 무의식에서 내려온 것들을 타고난 기질이에요, 기질. 그래서 오빠도 피해자인 거예요, 사실은. 오빠도 그렇게 사, 어, 짐승 같은 짓을 했지만은 오빠도 피해자인 거예요. 그 오빠를 이해해야 돼요, 사실은. 왜냐하면 우리 미숙님이 행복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행복해야 되기 때문에. 희주님이 행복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희주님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지금 오빠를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힘들어도. 오빠를 이해하는 거에, 이해하는 걸 넘어서서 오빠를 인정하고 오빠, 오빠의 삶을 미안해야 돼요. 오빠 그렇게 오빠가 살아왔구나, 힘들었겠구나 라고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이 오빠에 대한 내 삶의 무의식이 녹아내려요. 그렇지 않으면은 평생 희주님은 오빠에 대한 원망으로 내 마음속은 원망인 그런 무의식이 가득 차서 어떤 일이 다가오고 행복한 일이 다가와도 항상 원망하고 힘든 마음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당장 마음을 바꾸셔야 합니다. 희주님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당장 바꾸셔야 합니다. 오빠가 힘들다면, 아까 우리 엄마가 엄마 때문에 힘들었다면 엄마한테 엄마 그랬군요, 오빠 그랬군요, 이해해요 오빠. 불쌍한 마음을 내줘야 돼요. 불쌍한 마음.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던 사람에 대한 이해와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이 내 업식에서 그걸 녹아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매일매일 어, 그저 지금 내가 그런 환경 속에서 잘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그리고 가족이 있었음에 감사하는 마음을 내세요. 그렇게 해야지만이, 이해하고 용서하고 이해를 해야지만이 내 마음에 그런 눈물이, 참의 눈물이 흐르고, 정말 어떻게 그렇게 해요? 짐승 같은 그 사람에게, 어떻게 그렇게 날 힘들게 했던 사람에게 그 마음을 내어라고 몇 번 눈물을 되뇌이고 힘들게 해야지만이 그 업이 녹아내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부터 매일매일 명상하시면서 명상 기도하세요. 그런 오빠를 이해합니다. 인정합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그래도 잘 살아온 좋은 가정 만나고 꾸려온 내 자신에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렇게 항상 항상 매일매일 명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대인기피증은 사실은 아까 이제 고, 그게 지금 있고요. 그렇게 기도하시고, 대인기피증 같은 경우는 아, 이제 근본적으로 고칠 수 있는 방법들은 제가 설명을 조금 해드린다면은, 아까 말씀하셨듯이 대인기피증은 사회적인 그런 공포감에서 이제 옵니다. 사회를 접할 수 있는 이제 내 마음의 힘이 지금 없어요. 그래서 항상 사회 공포증하고 대인기피증은 같이 일맥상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사회에 대한 상황에서 계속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내 부정적인 마음이 어릴 때부터 느껴졌던 무의식과 함께 관계되어서 사회에서 부정적인 일이 생기면 내 어려, 어릴 때 그 무의식과 힘들었던 점과 같이 패턴을 같이 지속해요. 그렇게 되면 그 어려움이 더 극대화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대인기피증을 없애려면 내 마음에 있는 강박적인 그 관념, 무의식의 그 관념을, 힘들었고 어려웠던 어린 시절의 그 불안함, 자괴감, 자책감 이런 것들을 빨리 없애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신체적인 변화와 함께 일어나서 더 큰 힘든 나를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대인기를 기피할 뿐만 아니라 사회에 대한 공포감과 공황장애 그리고 불안증까지 같이 옵니다. 강박증 그리고 범불안장애 이런 것들이 같이 오면서 공황장애, 트라우마 증상까지 함께 오면서 모든 내 마음의 이제 심인성 질환들이 계속 발병하게 될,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마음을 내시고 어, 그리고 이제 마음 자세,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것을 온전하게 내 삶 속에 있었던 그런 경험이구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했, 말씀드렸듯이 기도를 그렇게 하시고 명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강박적으로 내 감정은 아니다, 힘들었다, 현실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모든 상황들이 계속 겹쳐서 겹쳐서 나타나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무의식 중에 다 잠재되어 있던 혼란스러운 마음까지 계속 올라와서 내가 부정적인 삶을 계속 이끌어가는 주인이 돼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안 좋은 일들이 계속 겹쳐서 설상가상으로 내 마음속에 끌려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나에게 기도하시고, 나야 너무 힘들었지. 네가 그렇게 힘들었는데 이렇게 살아왔구나. 그래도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살아왔구나. 미안해. 정말 고마워. 그리고 오빠를 용서해. 나야 고마워. 이렇게 매일매일 나에게 믿음을 주고 나를 사랑해 주셔야 됩니다. 오빠를 미워하고 가족을 미워하는 순간 계속해서 자기 자존감은 떨어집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시고 매일매일 기초 명상하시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어, 그 명상을 권유해 드린다면은 채환하고 황금이라고 주시고 영혼을 치유하는 황금 명상이 있습니다. 요거를 어, 꾸준히 매일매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영혼을 치유하는 황금 명상.